4학년 평가문제집, 4학년 평가문제집 시작합니다. Let's pray together. 같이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우리 아이들 오늘도 너무나 좋은 날 주시고 함께 또 각자의 자리에서 공부할 수 있는 모든 환경에 너무나 감사합니다. 하나님, 우리 아이들 이제 날씨가 많이 추워지고 또 쌀쌀해지고 여러 코로나도 굉장히 심하다고 합니다. 우리 아이들 안전할 수 있도록 항상 지켜 보호해 주세요. 하나님, 우리 아이들 마음 안에서 더욱더욱 하나님을 향한 사랑하는 마음이 자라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안에서 평강 누리는 우리 아이들 되게 해주세요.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자, 화면 공유할게요. 선생님이 켜놓은 줄 알았는데 안 켜놨네. 그러면 지금 켜볼게요. 자, 선생님이 지금 바로바로 켜는 거 한번 구경 구경 해봐요. 자, 우리 여기 어디냐면은 문제집 82쪽 채점할 거예요. 문제집 82쪽. 자, 볼게요. 자, 여기서 82쪽 맞나 한번 확인해 보자. 맞네요. 자, 여기서 보니까 painting, fishing 잘 그었죠. 이렇게 X, X 하면 되네요. Camping, cooking. 그 다음에 I like camping. 맞네. I like playing soccer. 안 맞죠? Soccer는 축구잖아요. 그 다음에 I like listening to music. 난 듣는 거, 음악 듣는 거 좋아해. 이렇게 골라서 쓰면 돼요. 그냥 골라서 그대로 쓰면 되는 거였고요. Do you like fishing? 너 낚시 좋아하니? 이렇게 물어볼 때는 배열하는 거. 그 다음 it's fun, 재밌다. 배열하는 거. 띄어쓰기 뚝뚝 띄어서 배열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보면은 do you like fishing? No, I don't. 나는 수영 좋아해 해야 되잖아요. Swimming 고르시고. 그 다음에 너 수영 좋아해? 아니 할 때는 I don't로 대답을 해야 됩니다. 자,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요. 자, do you like cooking? 민호가 물어봤을 때 수지가 좋아한대. Cooking 좋아한대. 수지는. How about you, 호민? 호민이한테 물어봤더니 I like painting. It's fun. 나는 painting 좋아해. 그랬어요. 그래서 민호는 요리하는 거 좋아한단 말은 안 했죠. 수지가 요리 좋아한다 그랬죠. 호민이는 그림 그리기 좋아한다 그랬고. 자, 그 다음에 4번으로 갈게요. 뜻이. 너 낚시 좋아하니? 하려면 fishing, 노래하는 거 singing 이렇게 고르면 되고요. 괜찮죠? 채점하시고 넘어가세요. 그 다음에 다른 거 fishing, exciting 두 개 있죠. 다른 건요. Sad, 슬프는 sad 해야 되는데 캠핑은 cooking이라고 하면 안 되죠. Singing은 노래하기니까 아니죠.
에이미가 좋아하는 거 에이미 마지막에 좋아한다고 I like cooking 했잖아요. 그래서 요리하는 것을 좋아합니다, 에이미는. 자, 그 다음에 그림에 알맞은 낱말은요. 여기 이제 듣기 평가죠. 84쪽이네요. 그림에 알맞은 거 painting이잖아요. 4번이에요. Painting. 그 다음에 좋아하는 활동을 묻는 표현이 아닌 거. 좋아하는 활동은 do you like 뭐 이런 거잖아요. 뭐 뭐 뭐 좋아하니? 이런 거잖아요. How about you? 이렇게 물어봐도 되긴 하는데 아닌 거. 아닌 거가 2번, 4번이 How about you? 안 되죠. 너는 어때니까 사실 구체적으로 그걸 물어보는 건 아니라서 안 되고 4번에 What do you want? 너 뭐 원하니? 이거 안 되고. 자, 여자애가 좋아하는 활동은 I like fishing. 마지막에 fishing이라고 말했거든. 그래서 낚시하는 거. 자, 그 다음에 우리 4번으로 가서 자, 얘 캠핑 좋아하나 봐. 그러니까 4번에 do you like camping? 아, 좋아하니? 물어보는 거였구나. 자, 그 다음에 여기 soccer 얘기가 나와야 되죠. 그래서 3번에 do you like playing soccer? Playing soccer 물어보니까 yes, I do. 응, 나 좋아해. 이렇게 했습니다. 자, 6번에 보니까요. 소라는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한다 그랬죠. 그리고 미나는 춤추는 거 좋아한다 그랬죠. 그래서 미나, 좋아하는 활동이 바르게 짝진 것이 미나가 춤추기 좋아한다고 했고, 그렇지, 소라가 그림 그리기 좋아한다고 말했습니다. 자, 7번에 보니까 자연스럽지 않은 거는 4번인데요. Do you like painting? 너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하니? 물어봤는데 I don't like cooking. 나 요리하는 거 안 좋아해. 지금 갑자기 그림 그리는 거 물어봤는데 요리하는 걸로 대답을 해버려서 자연스럽지가 않아요. 8번의 대화 내용은 쭉 볼게요. Do you like playing soccer, Sally? 너 축구하는 거 좋아해, Sally야? Yes, I do. It's exciting. 응, 나 좋아해. 그거 신나지. How about you, Tom? 너는 어때, Tom? I like swimming. It's fun. 난 수영하는 거 좋아해. 그거 재밌거든. 이렇게 말했습니다. 그래서 탐은 수영하는 거 좋아하죠. 그래서 축구하는 거 좋아한다는 건 틀렸어요. 그 다음에 좋아하지 않는 거, 남자애가 안 좋아하는 거는 질문에서 Do you like camping? 하자마자 No, I don't 했어요. 나 안 좋아해. I like painting. 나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해. 캠핑을 안 좋아하다니 너무 재밌는데, 그치? 자, 주어진 질문에 알맞은 응답. Do you like singing? 너 노래하는 거 좋아해? 했습니다. 그리고 나서 Yes, I do. 응, 좋아해. 이렇게 대답하거나 아니면은 No, I don't 해야 되는데 Yes, it is. 이런 건 틀려요. Yes, I am. 이것도 안 돼요. Do you로 물어보면 do로 대답해야 됩니다. Yes, I do. 아니면 No, I don't. 이건데 3번에서는 Yes, I do였어요. 자, 여자애가 좋아하는 활동은 뭐냐면 Do you like dancing? 그랬어. Yes, I do. It's fun. 뭐 춤추는 거 좋아한다고 말했습니다. 자, 12번으로 가서.
I like painting. It's fun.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해. 색칠하는 거 좋아해. 13번에 얘는 이 음악 듣는 거 좋아하죠? I like listening to music. It's exciting. 선생님 빨리 하려다가 뭐 말이 막 버벅거렸어요. 자, 14번에 우리말 뜻이 일치하는 건 3번인데요. I like playing soccer 그랬거든. 그래서 나는 축구하는 거 좋아해 했기 때문에 3번하고는 일치하지 않습니다. 자, 15번에서는요. 철자, spell이 아닌 거. 한번 볼까요? 뭐뭐 들어가는지. 우리 한번 여기에 적어봐야 돼, 얘들아. 이럴 때는 딱 적어봐야 돼. Cooking 이렇게 들어가죠. Singing, camping 이렇게 들어가는데 J는 들어가지 않습니다. 그쵸? 자, 그 다음에 A와 B에 Do you like cooking? Yes, I do. 이거겠네요. 그래서 do 하고 yes. 5번이요. 그 다음에 여기서 고르는 거. 캠핑 좋아해. Exciting. 신나. 이거 괜찮죠? 고르는 거 어렵지 않았어요. 그 다음에 I like reading books. Like 그 다음에 뭐뭐 하는 거 좋아해 할 때 요렇게 ing 소리로 붙여야 합니다. 알겠죠? 주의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톰하고 살리가 각각 좋아하는 활동 대화에서 어떻게 알아? 그림을 보고 탐이 3번 좋아하네요. 누가 탐인지 어떻게 알지? 셀리가 2번. 누가 탐인지 누가 셀리인지 어떻게 알았어, 너네? 나 왜 좀 이해가 안 되지, 이 문제가? 갑자기 이해가 안 되는 건가요, 선생님이? 아, 위에 거랑 연결된 거지? 그치? <laughs> 미안해. 어쩐지 탐하고 셀리 위에 거랑 연결된 거였어. 선생님 혼자 모르고 막. 자, I like listening to music. 나는 음악 듣는 거 좋아해. 선생님 이럴 때가 있습니다. 자, 단어 마무리 테스트 2회였어요. 듣기가 했었는데 1번에 축구하기. Soccer. 아, 이거 뭐니? 일치하지 않는 거. 이거 fishing이라 그랬는데 soccer로 playing soccer로 돼 있어서 안 되죠. 축구하기 안 되죠. 자, 여기서는 요리하기죠. 요리하기. Cooking. 그 다음에 1번에서는 Do you like camping? 했는데 yes, I do 했고요. Do you like fishing? Yes, I do 했기 때문에 이렇게 연결이 돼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 4번으로 가서 남자아이가 좋아하는 활동은 뭐냐면은 Do you like dancing? 그랬어. No, I don't. I like singing. 난 춤추는 건 안 좋아하고 노래하는 거 좋아해. 나는 I like playing soccer too. 축구도 좋아해. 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3번, 5번. 자, 5번은요. Do you like watching TV? 텔레비전 보는 거 좋아해? Yes, I do. 응, 나 좋아해. 그랬죠. 그래서 4번이요.
우리말 뜻은요. 우리말 뜻은 I like swimming. It's fun. 나 수영하는 거 좋아해. 그거 재밌거든. 그랬어. 그대로 하면 되고 7번에서는 좋아하는 활동 묻는 거는 Do you like swimming? 너 수영하는 거 좋아하니? 이렇게 물어봐야 합니다. Do you like 삐리리? 뭐 좋아하니? 이런 거. 자, 자연스럽지 않은 대화는요. 4번이요. Do you like fishing? Is this yours? <laughs> 그랬어요. 너 낚시 좋아하니? 해놓고 이거 너의 것이니? 라고 물어봤기 때문에 자연스럽지가 않았습니다. 자, 9번엔요. 너 수영 좋아하니? 그랬는데 Yes, I do. It's exciting. 응, 좋아해. 그것은 신나. 라고 했기 때문에 알맞은 응답 요게 맞습니다. 3번. 남자의 응답으로는요. Do you like painting? 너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해? 그랬는데 No, I don't. 아니, I like playing badminton. 그림 보니까 배드민턴 좋아하죠? 그래서 2번을 하는 게 맞습니다. 자, 11번은 Do you like camping? 너 캠핑 좋아해? 물어봤어. No, I don't. 이거나 Yes, I do죠. 그래서 2번, 5번에 나오고요. 거기에 뭐 부가적으로 좀 추가한 문장은 있었지만 일단 yes, I do, no, I don't. Do you로 물어보면 그렇게 대답을 해야 돼요. 자, 12번의 내용이 Hi, Ming. 밍 안녕. Do you like cooking? 너 요리하는 거 좋아해? Yes, I do. It's fun. 응, 좋아해. 나 그거 재밌어. How about you, Tom? 넌 어때, Tom? I like cooking too. 나도 요리 좋아해. 탐도 좋아한대. It's exciting. 신나. 요리하는 게 신난대요. 그래서 일치하지 않는 거. 여자애가 요리하는 것을 좋아한다. 어, 맞는 것 같은데. 아, 여자아이 말고 여자는 여기에서 그냥 어른 여자가 나오거든요. 어른 여자는 질문만 했어요. 그래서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 몰라요. 그래서 밍하고 탐하고는 뭐 나오는데 여자, 물어봤던 여자는 좋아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. 자, 13번에서 Do you like swimming 했어요. 너 수영 좋아해? 그랬더니 No, I don't. 여자애가 안 좋아했는데 I like playing soccer. Soccer 좋아한대. How about you? 그랬더니 남자애도 나도 역시 축구 좋아해요. 그랬기 때문에 요거고요. 자, 14번에 Do you like painting? 물어봤어. 그랬으니까 표정이 딱 보니까 좋아하죠. Yes, I do. 이게 맞겠죠. 자, 15번은 이제 오늘 할 거고. 얘들아, 오늘 워크북도 해야 된다. 워크북 준비해 놓으세요. 얇은 책이요.
자, 여기 내용 볼게요. Look at the window, Sherlock. 셜록한테 창문 좀 봐. I see. 알겠어. 셜록 홈즈가 원래 그 탐정이잖아요. Hi, Tom. Do you like playing soccer? 너 축구하는 거 좋아하니? No, I don't. I like fishing. 나 낚시 좋아해. How about you, Sally? Sally, 넌 어때? I like camping. It's fun. 캠핑 좋아해. Do you like soccer, James? 축구 좋아해? Yes, I do. Is this your ball? Yes, it is. It's you. 그러면서 제임스를 범인으로 골랐네요. 알겠죠? 그래서 우리 거의 다 배운 표현이에요. 어려운 거가 없었어요. 선생님이 쭉 읽었는데 별로 어려운 게 없어가지고 쭉 읽어봤습니다. 자, 그래가지고 여기 셜록 홈즈가 이제 축구하는 거 지금 알겠어 이런 상황에 축구하는 사람을 고르고 있었던 거야. 그래가지고 공으로 아마 창문을 깼나요? 그런 거 아닐까? 자, 해볼게요.
Storyland.
Look at the window, Sherlock.
Look at the window, Sherlock.
I see.
I see.
Hi, Tom. Do you like playing soccer?
Hi, Tom. Do you like playing soccer?
No, I don't. I like fishing.
No, I don't. I like fishing. 저는 낚시 좋아해요.
How about you, Sally?
How about you, Sally?
I like camping. It's fun.
I like camping. It's fun.
Do you like playing soccer, James?
Do you like playing soccer, James?
Yes, I do.
Yes, I do.
Is this your ball?
Is this your ball?
Yes, it is.
Yes, it is.
It's you.
It's you. 너다 너. 이러면서 <laughs> 골랐습니다. 자, 그리고요. 넘어가서 여기가 자습서 68쪽이었죠. 자, 그 다음 쪽에서도 거의 비슷한데요. 그 다음에 한번 여기 68이었으니까 여기 69쪽이네요. 여기 한번 읽어볼게요.
Check up 1.
1.
Do you like singing?
Do you like singing? 노래하는 거 좋아해?
No, I don't. I like dancing.
No, I don't. I like dancing. 아니, 나 좋아하지 않아. 춤추는 거 좋아.
2.
Do you like playing soccer?
Do you like playing soccer? 축구하는 거 좋아해?
Yes, I do. It's exciting.
Yes, I do. It's exciting. 신나거든.
3.
Do you like fishing?
Do you like fishing? 낚시하는 거 좋아해?
Yes, I do. It's fun.
Yes, I do. It's fun. 재밌어.
Checkup 2. 1.
Do you like cooking?
Do you like cooking?
Yes, I do. It's fun.
Yes, I do. It's fun. 재밌어요.
2.
Do you like fishing?
Do you like fishing?
No, I don't. I like camping.
No, I don't. I like camping. 낚시보다는 캠핑을 좋아해 라고 했습니다. 자, 어려운 부분은 없었고요. 자, 이제 문제집으로 갈 거예요. 뒷부분 문제집 하고 나서 또 워크북으로 갈 건데. 자, 여기는 문제집 89쪽이고요. 그냥 푸는 문제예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알파벳 들으면서 쓰는 거. 보고 푸는 문제. 요것도 거의 보고 푸는 문제라고 할 수는 있지만 이거는 파닉스 안 들어도 될 것 같아요. 그렇게 어렵진 않아서 여기 들을게요. 여기. 그냥 거기 단어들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서 넘어가고요. 여기 들어보면서 문제 풀게요.
Phonics 6. Checkup.
A. 잘 듣고 그림의 낱말과 가운데 소리가 다른 것을 고르세요.
1. Sit. 2. Sing. 3. Big. 4. Red. 5. Pink.
B. 잘 듣고 빈칸에 공통으로 들어갈 알파벳을 고르세요. Pen, bed, ten. C. 잘 듣고 가운데 소리가 같은 낱말끼리 짝지어진 것을 고르세요.
1. Cat. Bug. 2. Red. Hat. 3. Mom. Box. 4. Sing. Desk. 5. Drum. Big.
D. 잘 듣고 그림의 낱말과 가운데 소리가 같으면 동그라미 표, 다르면 가위표를 하세요.
Number 1.
Ham,
Number 2.
Fox.
Lesson.
잘했어요. 그리고 나서는 우리 이제 여기 워크북으로 갔어요. 워크북 10과 32쪽입니다. 두 쪽만 더 할 거예요. 워크북 32, 그 다음에 33쪽이요. 여기 따라 쓰면서 연습하면 되고요. 테스트 볼 거예요. 테스트 볼 거라서 여기 33쪽에 연습하면서 따라 쓰기와 한 번 더 쓰기를 꼼꼼히 써주고 테스트를 보면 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가 끝이에요. 수고했어요. 안녕.